영도는 인구 소멸이라는 말이 많이 나올 정도로 떠나가는 아이들이 많아요. 이런 문화예술 쪽이라던가 교육 이런 것들이 활성화되어야지 이 아이들이 계속 영도에 머무르지 않을까.
아무래도 공간에 대한 것과 그리고 이제 문화예술 교육자 양성에 대해서 제일 중요하다는 생각들을 제일 많이 하게 되었고.
오늘 포럼을 듣고 난 뒤에 저는 조례까지 가기까지가 우리 주민들이 조금 더 발벗고 그리고 문화예술 교육의 중요성을 다 같이 한 번 더 널리 알려야 되겠다.
저는 문화마을이라는 게 뭘 특정해서 하는 게 아니고 제가 하고 있는 하고 싶은 뭐 이런 모든 활동들이 문화활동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되려면 동네 주민들의 관심도 필요하고 적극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주민들도 필요하고 뭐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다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공감대가 형성된다면 문화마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양성 과정은 현재 해양문화 분야와 문화 다양성 분야로 나뉘었습니다. 해양문화 분야에 관련해서는 현재 영도의 과거, 현재, 미래를 갖고 있는 바다와 관련된 여러 가지들에 대한 문화를 주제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공생, 공존을 함께 만들어야 하는 이런 다양한 사람들과 어우러져서 살아야 하는 개념들을 배우는 문화 다양성 과정 두 가지로 저희가 분야를 나눠서 어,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 중에 또 하나는 이렇게 아동 돌봄센터 같은 아동 청소년 기관까지 실습을 연결시켜서 이론 과정 강의부터 시작하여 실습 과정까지 연결시키는 하나의 완결형 프로그램으로 진행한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저희가 실습을 본격적으로 나가기 전에 시연하는 그런 자리가 있었어요. 근데 정말 모든 저희 학생들의 이런 시연들을 되게 심도 있고 집중하여서 들어주시더라고요.
멘토님들의 이런 얘기를 들으면 그 안에서 성평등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 안에서 아이들이 상처를 받지는 않는지 그런 것들도 좀 섬세하게 케어가 들어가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의 틀이 넓어져서 저는 아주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회복 탄력성에 대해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요새 들어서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문화예술이라는 것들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실패하더라도 다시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문화예술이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주변에 많은 사람들의 고민과 고민이 더해져서 그 고민이 지금 하나씩 하나씩 실행되고 있는데 그 과정들 자체가 매우 힘든데 사람들이 모여 있어서 정말 즐겁게 지금 진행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저하지 말고 가지고 있는 고민들 모두 모두 모아서 즐거운 영도, 행복한 영도, 문화예술로 꽃피우는 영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